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양평군 강상면 송학리 전원주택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삼공육사구 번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백육십사만 원이며 토지면적 백사십오 평에 건물면적은 칠십 평입니다. 일 차 최저가는 이억 백육십사만 원에 보증금은 이천십칠만 원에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양평군 강상면 송학리 주택 경매물건은 케이티엑스 중앙선 양평역 및 중부내륙고속도로 남양평 아이씨 생활권으로 송학 일 위 마을회관 남동측에 위치하는 전원주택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양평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양평군 강상면 송학리 전원주택은 토지면적 백사십오 점 이 평에 건물면적은 칠십 점 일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사일 기준으로 이억 백육십사만 원이며 신건으로 변경되어 오다 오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에 감정가를 최저가로 일 차 입찰이 진행해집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이천십칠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십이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 이천 년 십이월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으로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십 년 이월 십칠일에 설정된 강제경매 기입등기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천만 원입니다. 선순위 가처분을, 가처분 말소 동의서가 접수되었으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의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현황 조사서상 제삼자, 제삼자가 임대차 계약 후 거주 중이라는 의견이 있으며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는 확인되지 않고 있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양평주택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양평군 강상면 송학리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의 매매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양평군 강상면 인근 전원주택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양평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양평군 주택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팔십구 퍼센트, 매각률은 사십팔 퍼센트, 경쟁률은 네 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경기 양평군 인근 주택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양평군 강상면 송학리 전원주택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